레이너를 잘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동맹은 531레벨 카락스. 근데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레이너를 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뭔가 조언을 드리려면은 제 스스로가 레이너를 잘해야 되는데 저도 레이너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남한테 뭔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저 혼자 잘하기도 되게 바쁜데 <laughs> 저도 레이너를 잘하고 싶어서 지금 레이너를 연습하는 겁니다. 아, 어떻게 하면 레이너를 잘할 수 있을까? 아니요, 이거는 안 알려주는 게 아니고 못 알려주는 거죠. 이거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에요. 못이랑 안은 아주 틀립니다.
Good luck, have fun. We need more money.
아주 서로 다르기 때문에 아싸 또 저그다.
저는 진아라, 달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강치 라크시르를 신청했습니다.
아, 뮤링링 나왔으면 좋겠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살병 갈링링은
아군의 사이오닉 지원이 있어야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맹독충이 제가 알기로 초반에 진짜 한가득 나왔다가 후반부터는 변형체로 바뀌어가지고 뮤링링이 맹독충이 아마 처음부터 끝까지 꾸준히 나오지 않나? 아닌가? 어쨌든 초반부터 정신 나간 듯이 맹독충이 오진 않아서 레이너 상계 연습하기 딱 좋아요.
Not enough minerals.
아, 마비구름도 마비구름이고 안개속 포류기 살병 갈링링이요? 아, 그 맵은 할만하죠. 그 맵은 이제 일단 상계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맵이 평탄하고 되게 넓어야 좀 잘 되는데 안개속 포류기는 되게 넓게 싸울 수 있는 전장이 많기 때문에 거기도 괜찮아요.
CC's upgraded.
와, 시간 증폭 받으면 기술술도 빨리 완성되는구나.
Add-on complete.
지식이 늘었어.
이게 이제 그 뭐지? 요 라크쉬르 맵, 이 승천의 사슬, 이 맵은 제가 여러 번 해봤는데 초반에 1, 2병영에서 해병이랑 의무관을 아무리 짜내고 아무리 컨트롤을
적은 저그입니다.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열심히 잘 해봤자
Time to carry.
준비하십시오.
이 지역에 있는 병력들을 못 밀어내요. 해병들이 하도 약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초반에 병력을 찍기보다는 병력 찍을 돈을 아껴가지고 일꾼이라던가 tech라던가 업그레이드라던가 그런 거를 하나라도 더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You're out of supply. Build more depots.
어차피 밴시 없으면 못 밀어요 저거. <clears throat> 괜히 초반에 저거 좀 빨리 밀겠다고 막 해병 찍어가지고 막 돌진했다가 병력을 다 잃어버려서 손해보지 마시고 그냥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찍지 마세요.
정신 바짝 차려.
아주 손해야.
밴시 공습 준비 완료.
Research finished.
지금
아, 살면 갈림이잖아. 극혐인걸?
제가 밀리고 있습니다. 놈에게 팔다리를 내주고 싶지 않거든. 어서 지원 병력을 보내십시오. 이 싸움 두 분이 함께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며칠 이제 어제 한동안 레이너를 하다가 알아낸 팁인데, 요거 밴시의 공격을 받으면은 밴시 공격이 이제 일직선상으로 쭉 퍼지잖아요.
양쪽의 지원 모두 필요합니다. 병력을 제 곁으로 보내십시오.
쭉 퍼질 때 밴시의 직접적인 타격을 받는 애들은 도망을 가는데, 이런 식으로 일직선상으로 퍼지는 피해를 받는 애들은 도망을 안 가요.
히페리온이 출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저분들이 이제 만약 실력이 조금 출중하셔가지고 저런 것까지 이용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런 것도 이용해가지고 좀 자기가 잡고 싶은 병력을 아주 확실하게 커트해내는 것도 그런 방법도 있어요.
병력을 제 지역에 보내십시오. 모든 걸 잃기 전에!
가자 얘들아. 오.
Your add-on's done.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
Bigger, faster, stronger.
뭐야 저거.
Upgrade.
밴시들을 부르겠어.
Can't land there. Don't worry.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Make more depots.
네, 식사하시고 오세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오씨, 깜짝이야. 뭐야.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아몬의 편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Your add-on's done.
뭔일 있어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Add-on complete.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ou can't build there.
밴시 공습 준비 완료.
Your upgrade's done. Whoa, need more energy, little guy.
자, 남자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공격을 명령한다.
No handouts.
레이너는 사기사령관이라서 패널 스킬의 cool time이 엄청 빨리빨리 돌기 때문에 이제 가능하면은 좀 이제 뭐 아끼는 것, 아껴야 될 때는 아끼는 것도 괜찮은데 좀 과감하게 써야 할 때는 과감하게 쓰셔가지고 적 기지를 이렇게 싹
Make more depots. You're out of supply. Build more depots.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미리 청소를 해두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이고야. 밴시 패널 낙하기 buff 안 받는 패치 후에 히페리온 마스터임에 몰빵하는데 괜찮나요? 아, 그래요? 저는 그래도 밴시 찍거든요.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슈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저는 아무래도 이제 그래도 역시 그 뭐냐, 밴시가 cool time이 히페리온보다 훨씬 빨리 돌기 때문에 그냥 밴시를 좀 자주자주 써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된다 생각을 해가지고
Need more. Your add-on's done.
저는 여전히 밴시에 찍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밴시가 이제 그 낙하기 buff를 안 받기 때문에 좀 불편한 건 있어요. <clears throat>
Add-on complete.
피드백님 내일 방송 하시나요? 방송 내일은 아마 못할 거예요.
CC's upgraded.
내일은 일을 나가니까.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난 카락스를 믿는다. 저거를 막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Insufficient. Not enough.
Your upgrade's done.
성가신 생명체.
아이고, 여기 내가 랠리 포인트를 안 찍어놨구나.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마디로 처치하십시오.
Nope, no building there.
왜, 무엇이지? 그래, 보고가 막혔구나.
무슨 일이죠?
Can't build there.
잠깐만. 사기 스킬. <laughs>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자, 여기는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제가 이제 위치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와!
절 지원해줄 병력을 보내주십시오. 반란을 진압하겠습니다.
가능하면 싸우고 싶지 않았는데 와, 바로 어그로 끌려버리죠? 사기죠? 역겹죠? 화나죠?
여기 탐지가 필요하겠어.
와, 정신 나갔네.
Our allies are in combat.
아, 그냥 싸워. 어쩔 수 없다. 이미 내가 선 시비를 걸어버렸어.
명령을 내리겠어.
Your allies being attacked.
히페리온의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Oh no! Where? Your base is under attack.
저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마비구름 이거 문제 있어요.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No, no! Not enough Vespene. We require more minerals. You need
방금 같은 상황에서 마비구름 맞으면 그냥 죽어야 돼요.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Not enough energy.
거기다가 뭐 진균번식까지 같이 들어오면 말할 것도 없고. 자, 이제 여기서 꿀팁은 이제 이런 식으로 화염방사병이랑 해병을 같이 운용을 할 때
Upgrade complete. CC's upgraded.
이제 해병이 앞에 나와 있으면은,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네 이거. 뒤쪽에 있는 화염방사병은 해병에 낑겨서 놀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부대 지정을 하면은 이제 메인 병력을 1번, 이제 모든 병력, 이제 흔히 말해서 F2를 누르면 찍히는 병력들, 얘를 이제 1번으로 놔두고 이제 해병만 따로 해가지고 2번으로 지정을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전투를 시작을 할 때 스팀을 빨고, 자, 해병 뒤로 쫙 빠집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화염방사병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쫙 나가요.
이 원시 생물은 정말 끝이 없군요.
뭐야 저거. 아, 극혐이잖아.
혹시 여유 병력이 있다면 저 버러지를 짓밟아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제
정신 똑바로 차려.
약간 좀 병력들의 위치 선정, 이제 화염방사병이 앞쪽에 설 테니까 탱킹도 좀 더 잘해줄 것이고, 그리고 해병이 앞에 나가가지고 맞아 죽는 일도 좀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We need more energy, little guy.
덜하고, 뒤쪽에 화염방사병이 낑겨가지고 딜로스가 발생하는 일도 적겠죠. 아, 뭐야.
혼종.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Our allies are being
자, 렉이 걸릴 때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자, 혼종 파멸자 순식간에 점사. 제일 위험하니까.
Upgrade complete.
나는 점막이 싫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저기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자, 밴시는 여기서 이제 그냥 던지는데, 밴시를 그냥 여기서, 뭐야. 해병 왜 클릭이 안 됐어. 해병을 이제 여기, 아, 밴시를 그냥 저기서 던져버리는 이유는 이제 저걸로 진균 번식이라던가 기생폭탄을 빼면은 밴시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도 이득이에요.
Add-ons finished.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Add-ons finished.
자, 일단은 저거 밀기 전에 보너스를 가서 하고 올게요. 요거 금방 밀어버리면은 혼종 나와서 또 바빠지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Our allies are in combat.
CC's upgrade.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근방에 있는 원시 생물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역시나 가차 없으시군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뭐야, 여기 어디야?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잠깐만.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아씨, 너무 렉 걸리는데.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네.
라크시르가 끝났어요. 몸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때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씨, 아무리 생각해도 협동전에서 이 산개는 별로 <laughs> 너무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일단 기본적으로 협동전은 ladder보다 산개하기가 힘든 것도 있어요. 왜냐면 의무관이 끼어있기 때문에. 뭐지? 내가 왜 더 kill이 많지? 아, 아니다. 아, 카락스가 서포트 해줬지, 맞다.